유나야, 빈돈돈 어디 있어? 어디가? 오, 엄청 많네, 빈돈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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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유나, 유나 필요해, 안 필요해? 유나 필요해, 안 필요해?
两个算了嘞，好不好？买两个，
창피해? 창피해?
买一个这个，买个这个，啊
超过二十了。
빙동동 안 돼.
啊，再来个雪容融吧，啊，
不好看这个。
一起，他们两个喜欢拿着，拿姐姐拿，抓好啊，好，抓好，往在手上啊。
유나야, 너 몇 살이야? 어, 몇 살이야? 어?
妈妈，你把手举高，
야, 뭐해? 오.
拍得到。好啦。
야, 이게 인기가 아직까지도 있냐? 오.
妈妈，跟旁边人说了的。跟旁边有个男的说，哦哟，这两个冰墩墩。
유미야, 고기 잡았어. 응.
哎，你妈妈。
青蛙在哪? 어디?
给你观察观察，然后过两天再把它放回来。
이거 누가, 봐봐, 봐봐, 유미야, 봐봐, 봐봐.
蟹草就只有我的。阿爸爸爸，
와, 이거 누가 찾았어?
我的。
一个冰墩墩的意思啊。
응?
누구冰墩墩的意思？뭐冰墩墩蟹草的意思？这个叫什么呀？英文怎么说呀？
어. 네이클로버.
玻璃布。
这是啥呀？这怎么下呀？我饿了，那冰又把我给吃了。
왜, 꼬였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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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기가 어딥니까?
아빠, 나 뭐 해줘?
물, 차, 쿠키를 먹고 있어요. 소풍 나왔어요. 응? 자, 여기는 뭐 하고 있어? 물고기 잡아?
你买一下。嗯。蛮快，昨天蛮快。
왜? 이게 뭐해?
아빠, 나 미라자.
으, 편해? 응? 응. 응, 왜? 그렇게 하면 넘어지지.
아, 내脸都掉了。
坐你那去吧。